자, 우리 돈이 되는 코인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코인대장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어떻게 좀 다들 잘 마무리하시고 이제 퇴근하시는 길이겠죠. 자, 저는 지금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시간이요. 보시다시피 10월 30일 6시 1분을 막 지나가고 있는 이러한 시점입니다. 제가 어제 목감기가 너무 심하게 와가지고 아직까지도 목소리가 좀 다 안 돌아오긴 했는데, 자, 목감기가 이제 너무 심하게 오다 보니까 목소리가 그냥 아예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좀 어떻게 해서든지 영상을 좀 촬영을 해볼까라고 했었지만 그냥 솔직히 어제 찍어봤자 퀄리티도 좋게 안 나올 것 같고, 그래서 이제 하루를 좀 건너뛰고 오늘 영상을 촬영하게 됐거든요. 자, 그러니까 이제 사실 뭐 되게 좀 죄송하다는 말씀도 하나 드리고 싶고, 대신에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내용은 되게 좀 중요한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니까요. 자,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여러분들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매일마다 거의 뭐 매일마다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데 여러분들께서 이제는 그냥 의리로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저도 영상을 촬영하는데 너무나도 큰 힘이 나겠죠. 자, 그리고 제가 아직까지 목감기가 모두 다 나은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이런 좋아요 버튼이 많이 좀 달리게 되면 아무래도 이제 감기 기운이 좀 똑 하고 떨어져 나갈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바로 또 비트코인 분석 한번 좀 시작을 해보도록 할 건데, 우선 지금 이제 비트코인 같은 경우가 보시게 되면은 자, 이렇게 대략적으로 한 72K 구간까지 올라와 있는 이런 모습이 지금 딱 보여지고 있습니다. 제가 분명히 얼마 전에 제가 이렇게 촬영했던 영상에 딱 보시게 되면은 여기 제가 뭐라 했습니까? 자, 이틀 전에 48시간 안에 상승 시작한다라고 분명히 영상으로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어요. 자, 제가 요 영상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을 때가 딱 요때였거든요. 지금 보시면 요 라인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자, 여기서 확실하게 48시간 안에 딱 이렇게 급등이 나오는 이런 모습이 한번 보여줬고, 자, 그리고 또 이전에 여러분들 말씀을 드렸던 영상에 뭐가 있었냐면, 자, 이제는 72K가 목표가다라고 제가 5일 전에도 여러분들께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때 당시에 제가 말씀을 드렸던 요 영상을 보시게 되면 아실 건데, 제가 이제 딱 72K 구간까지 이제 올라가게 되면 여기에서는 슬슬 저항을 맞을 수 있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어요. 우선은 지금까지 제가 말씀을 드리는 그대로 이제 계속 코인의 가격이 움직이고 있는데, 자, 이제는 저는 조금 여러분들께 남들이 얘기하는 것과는 조금 반대로 한번 말씀을 드려보고 싶어요. 지금 아마 여러분들 유튜브에다가 이제 비트코인 전망 뭐 이런 식으로 검색 한번 해보시게 되면은 굉장히 많은 유튜버들이 지금 막 계속 가격은 더 올라간다, 80K 간다, 90K 간다 이러면서 아주 그냥 어마어마하게 다들 이런 얘기만 하고 있을 거예요. 그쵸? 근데요, 저는 여기서 이제 살짝 우리가 꼬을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뭐냐면, 자, 이제 아무리 많이 올라가봤자 저는 74K 구간이 이제 정말 큰 대저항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요 라인을 이제 얼마 지나지 않아서 돌파를 하는 듯 하다가 이제 쭉 떨어지는 모습이 분명히 나올 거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이제 슬슬 조금씩 물량을 정리하시는 게 훨씬 더 나은 판단이 될 수가 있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려보고 싶거든요.
제가 왜 이렇게 여러분들께 좀 초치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냐라고 한다면은 사실 저는 이렇게 봐요. 항상 제가 지금까지 투자를 정말 오랜 기간 동안 해오면서 정말 대다수의 사람들이 롱이다 라고 얘기를 하게 되면 한 번쯤 무조건 숏을 한번 때린 다음에 이제 가격이 올라가는 모습이 나왔고요. 자, 정말 많은 사람들이 하락이 나온다, 진짜 뭐 망한다, 뭐 이런 식의 얘기가 나왔을 때 그때 이제 다시 한번 이렇게 롱으로 정말 크게 올라가는 경우가 되게 많았거든요. 자, 단순히 이제 이것 때문에만 여러분들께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지만, 자, 지금처럼 모든 사람들이 여러분들 환호에 빠져 있을 때는요, 이거는 분명히 한 번쯤의 하락은 전 나온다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이제 물론 워렌 버핏은 이제 이렇게 코인을 별로 안 좋아한다라고 얘기는 하지만 실제로 워렌 버핏 같은 경우는 옛날에는 정말 이렇게 급등주들 정말 많이 매매했던 사람이거든요. 근데 그 사람이 항상 하는 말이 뭐였냐면은 환호에 여러분들 팔고 공포에 사야 된다라는 이런 얘기를 굉장히 많이 했었단 말이에요. 그쵸? 근데 지금처럼 이렇게 74K 구간을 딱 이제 목전에 두고, 자, 이걸 맨날 뭐 돌파하네 마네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사람들이 지금 다 환호를 하고 있을 때는 상당히 여러분들께서 보수적으로는 좀 접근을 해야 될 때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비트코인의 움직임을 딱 이렇게 정확하게 보시게 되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요걸 하나 말씀을 드릴게요. 자, 지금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자, 요 라인에서 이제 슬슬슬 올라오게 되면서 계속해서 이제 신고가 라인을 꾸준하게 돌파하는 이런 모습들이 한번 나와줬었단 말이죠. 자, 그런 다음에 이전에 이제 신고가 라인이 딱 돌파가 됐던 요 라인들을 우리가 지금 생각을 해보면, 자, 이때 당시 형성됐었던 이 신고가 라인이 돌파가 됐던 요 라인 자체가 굉장히 중요한 라인이 된다. 그러면 이 신고가 라인이 여러분들 돌파가 되면서 이런 식으로 쭉 올라가는 우상향 추세를 우리가 하나 그어볼 줄 알아야 됩니다. 이게 왜 그러는 거냐면 항상 이렇게 신고가 라인에서 여러분들 이제 라인이 한번 생겼다가 그 다음에 이제 한번 제대로 올라가는 90도 각도가 한번 나온 다음에 이제 이렇게 눌림목을 처음으로 주는 구간이랑 연결해서 딱 추세선을 긋게 되면 여기가 굉장히 강한 저항, 강한 지지로 여러분들 작용을 한다라는 걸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봐야 되는 게, 자, 요런 식으로 지금 추세선 하나 딱 그어놓고 지금 이 비트코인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를 나눠볼 줄 알아야 됩니다. 자, 지금 보시게 되면, 자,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요 라인이 굉장히 강한 저항으로 적용이 되다 보니까, 자, 보시다시피 처음에 이제 저항대를 돌파를 하지 못했다가 이제 다시 한번 떨어지는 모습이 나왔어요. 그런 다음에 여기에서 이 저항대를 한번 또 시도를 했다가 결과적으로 돌파하는 모습이 나오니까 여기서 이제 90도 각도에 또 상승이 한번 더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면 저는 지금 이렇게 보는 거죠. 우선 요 라인 자체가 여러분들 아직까지 살아있는 이런 상황 속에서 요번에 여기에서 원래 이 라인까지 한번 떨어졌다가 올라갔으면 훨씬 더 좋은 모습이 한번 나왔을 건데, 여기서 지금 이 정도 라인까지 한번 떨어지지 않았다가 여러분들 바로 올라갔다라는 거는 제가 봤을 때는 여기서 한 번쯤은 더 이 정도 라인까지는 한번 빠질 수 있을 만한 이런 모습이 분명히 보여지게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게 항상 굉장히 강한 추세선, 굉장히 강한 지지나 저항에 딸려있는 이 추세선들 같은 경우는 하나의 자석의 역할을 여러분들 하기 때문에 항상 여러분들 가격이 이렇게 너무나도 높은 괴리율이 지금 이렇게 벌어지는 상황에서는 한 번쯤에 이 가격을 밑으로 끌어내리는 이런 모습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다만 지금 이 추세선이라는 건 여러분들 우상향으로 꾸준하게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이게 뭐 지금 당장 여기까지 빠져서 42,000달러까지 빠진다라는 말을 하는 건 아니고 이 추세선도 점점점 올라오게 되면서 여러분들 대략적으로 5만 달러 수준까지 이제 딱 이렇게 접점이 한번 생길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저는 여기에서 이제 조금씩 빠지게 되면서 한 5만 달러 수준까지는 이제 한번 하락이 나왔다가 이제 또다시 올라가는 이런 모습까지도 저는 지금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제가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냐면 우리는 항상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 최악에 좀 이렇게 대비를 해볼 줄 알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제가 저번에 누누이 말씀을 드렸던 지금 이렇게 가격이 올라가는 건, 자, 막말로 지금 이제 트럼프든 해리스든 이 대선 때문에 굉장히 많은 유동성을 풀고 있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단 말이죠. 자, 그런데 이렇게 많은 유동성을 굉장히 많이 풀고 있다가 지금 이제 11월 5일 대선이 딱 끝나버리게 되면은 순간적으로 유동성이 완벽하게 죽어버려요. 그쵸? 자, 그러면은 이 대선 때문에 풀려 있었던 유동성이 대선이 끝나버리게 되면서 유동성이 죽어버리게 되면 다른 유동성이 들어와줘서 이제 이 유동성이 줄어드는 걸 커버를 쳐줘야 되는데, 지금 당장에 여러분들 시장에 굉장히 많은 유동성들이 유입이 될 만한 자, 이런 모습들이 나와주진 않죠. 얼마 전에 이런 얘기가 있긴 했어요. 이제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자, 이렇게 비트코인에다가 투자를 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기 때문에 여기에서 유동성이 들어올 수 있겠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어도, 자, 지금 보시게 되면 비트코인 투자는 12월 10일에 주총에 상장을 할 거지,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바로 여기서 돈을 집어넣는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건 아닙니다. 그러면 이 마이크로소프트에서도 굉장히 많은 이런 현금들이 유입이 되는 거는 아무리 빨라야 내년이 될 거다라고 볼 수 있고요. 게다가 여기 추가적으로 이제 5개의 빅테크 이런 기업들에서도 또 추가적인 현금이 들어온다라고 했을 때 마이크로소프트처럼 이제 주총에 상장을 하고 거기에서 이제 뭐 이제 과반수가 찬성을 하는 이런 모습들이 나와야지만 돈이 들어오는 거라서 아직까지 이제 그 대선으로 풀려 있었던 이 유동성들이 확실하게 감소가 됐을 때 그 유동성들이 커버를 쳐줄 만한 유동성들이 바로 들어올 수는 없는 이런 상황이다 라고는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께 지금쯤 이제 슬슬 저항을 받고 어느 정도 가격에 빠질 수 있는 상황이니까 여기에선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이제는 차익 실현을 해야 될 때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런 다음에 아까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유동성이 쭉 감소하는 것 때문에 하락이 나왔다가 이제 한 내년 1월에서 2월쯤 되면 이제 부채한도 협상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굉장히 많은 이런 공포심과 우려감이 굉장히 많이 생길 거거든요. 제가 봤을 때 그 구간이 제가 여기 한 52K, 그러니까 52,500달러 정도 수준까지 내려오게 되면은 그때부터는 막 미국의 부채한도 협상이 안 될 수도 있다. 그러면서 갑자기 엔화가 올라가기 시작을 하면서 뭐 엔캐리가 또 발생을 할 거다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굉장히 크게 급락이 나올 건데, 저는 이 가격에서 이제 여러분들께 이제 어느 정도 분할 매수를 이어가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죠. 왜? 우리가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우려하고 굉장히 많이 공포심에 떨 때 매수를 해야 되는데, 자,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부채한도 협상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제대로 안 되게 되면 정말 미국이 망하게 된다 라는 이런 우려감들이 너무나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때부터는 우리가 진짜 분할 매수를 이어갈 필요가 충분히 있는 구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예요. 왜? 미국은 어차피 안 망하거든요. 실제로 지금 굉장히 많은 돈을 들고 있는 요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로 유명한 로버트 기요사키조차도 자, 이제 조만간에 비트코인이 굉장히 최악의 폭락에만 나올 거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한 적이 있었거든요. 자, 이 사람들 얘기를 하는 게 뭐냐면, 지금 미국에서 너무나도 많은 달러를 계속해서 찍어내고 있기 때문에 이 굉장히 많이 찍어내는 달러로 인해서 미국의 부채가 너무나도 많이 늘어나게 되고, 그러면서 과연 이 미국이란 나라가 이거를 감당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우려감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폭락이 나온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실제로 여러분들 최근에 유동성의 이런 증가세를 딱 보시게 되면 제가 여기 딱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보시다시피 진짜 대선 때문에 유동성이 점점점 증가를 하게 되면서 자기들끼리 달러를 계속 풀고 그러면서 빚을 계속 키워나가는 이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미국이란 나라는 결과적으로 망하지는 않겠지만 계속해서 이렇게 빚이 늘어나면서 그러면서 이제 달러가 너무나도 많이 공급이 이제 과도하게 늘어나게 되면은 과연 사람들이 이제 달러라는 걸 안전자산으로 생각을 할 것인가? 그럼 달러라는 걸 안전자산으로 생각을 하지 않는 그 순간부터는 미국이란 나라가 과연 이제 경제가 꾸준하게 유지가 된다라고 볼 수 있는가라는 이런 우려감들까지 생기게 되면은 저는 진짜 큰 하락 한번 나올 거다라고 분명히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자리에서 만약에 비트코인을 들고 계시는 분들이다라고 한다면 저는 어느 정도는 차익 실현하시고, 그렇다고 해서 뭐 비트코인이 여기서 바로 빠지는 않을 거예요. 여러분들 여기서 자리를 지켜주는 모습에 분명히 나와주게 될 겁니다. 왜냐하면은 자, 여기서 자리를 지키면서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물량들이 좀 매도가 될 때까지 분명히 자리를 지키려는 이러한 어떻게 보면 좀 큰 손이라고 해야 되겠죠. 자, 그런 큰 손 세력들의 이제 움직임들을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은 여기서 이제 자리를 지켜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동안에 알트코인들이 순환매가 한번 싹 돌 거고요. 그러면서 알트코인 순환매가 다 끝났을 때는 이제 비트코인이 하락을 시작을 하면서 대선 이후에 정말 큰 폭락이 나오게 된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자, 여기서 이제 비트코인의 자리를 지켜준다라고 할 때, 자, 여기서 이제 알트코인들의 순환매가 많이 돈다라고 하니까 당연히 우리는 알트코인에서 여러분들 이제 슬슬 수익으로 좀 이끌어갈 수 있는 종목들을 찾아봐야 되겠죠. 그래서 제가 우리 시청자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텔레그램방 하나 운영을 하고 좀 있는데, 자, 보시면 이제 10월 30일 오늘 날짜 확실하게 보이실 겁니다. 그쵸? 자, 이렇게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서 어떤 이슈를 보셔야 되는지 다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러면서 이렇게 중간중간에 어떤 코인을 매수를 해야 되는지도 말씀을 드려요. 자, 보시면 제가 마스크 네트워크를 2시 50분에 여러분들 매수를 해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자, 그럼 마스크 네트워크가 과연 어떻게 움직였는가를 좀 보여드리면 제가 말씀드렸던 라인이 2시 50분 바로 요 정도 라인입니다. 제가 여기에서 어떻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었냐면은, 자, 분명히 요 저점에서 이렇게 세력들의 물량을 매집을 해놓고 전저점을 이제 의도적으로 이탈을 시켜버린 이런 모습이 나왔을 때 이런 건 우리가 반드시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제 3,900원 이하에서 매수해라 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매수하신 분들 어떻게 됐다? 여러분들 하루 만에 14%가 넘어가는 이러한 수익을 이렇게 확실하게 거두었다라는 걸 보실 수가 있죠. 이렇게 지금처럼 알트코인들의 여러 순환매가 굉장히 강하게 돌고 있을 때는요, 여러분들이 당연히 이런 알트코인들을 꾸준하게 매수를 하면서 이제 수익을 이끌어 나가야 되는 거고, 아, 그러면 나도 이렇게 텔레그램방에 빨리 좀 들어와서 자, 이런 알트코인들로 정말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자, 이런 매매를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요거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010-2964-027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코인, 자, 코인이라고 딱 두 글자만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코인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공유 드리도록 할 거니까요.
자, 이번에 이 텔레그램 방에 좀 많이들 들어오셔가지고 자, 이런 단타코인 순환매가 도는 동안에 계속해서 매매를 하시면서 꾸준하게 수익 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요 텔레그램 방에 대해서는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이렇게 단타 매매를 솔직히 이렇게 선호하지 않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왜냐하면 이제 계속 신경을 써야 되는데 신경을 못 쓰는 분들이 계시니까. 자, 그럼 그런 분들께서는 어떤 종목으로 이제 조금 묻어놨다가 수익 낼 수 있는 이런 방법을 택할 수 있는지 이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기 위해 제가 요 히든코인이라는 걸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거든요. 자, 이 히든코인이라는 건 뭐냐면 말 그대로 이제 한번 상승이 나올 때 굉장히 큰 재료가 터져 나오면서 굉장히 크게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이런 코인을 우리가 히든코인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저는 지금 어찌됐든 트럼프가 이제 대통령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너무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트럼프가 대통령이 됐을 때 그에 따라서 같이 움직이는 자, 그런 코인을 우리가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그건 당연히 저는 AI 섹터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요. 자, 보시면 이제 2023년도에 굉장히 많은 매집이 한번 들어와 있는 상황에서 자, 이제는 정말 상승이 임박해 있는 자, 이런 코인이기 때문에 저는 AI 관련되어 있는 모멘텀들이 많이 나와주고 있는 지금 우리가 이걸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 지금 이 코인을 보시게 되면은 2023년도에 굉장히 많은 매집이 진행이 됐다가 최근에 이 바닥권에 이제 슬슬 올라오려고 하는 이런 모습이 나와주고 있는데, 자, 이제는 조만간에 상승이 나오려고 하는 이런 지금 구간까지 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도 지금 이 종목을 빨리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당연히 뭐 하셔야 되겠어요? 이 코인 지금부터 빨리 물량을 모아 가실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이제 한번 마지막으로 슈팅이 나올 때 여러분들이 정말 큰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중에서도 아, 나도 이 히든코인을 빨리 좀 받아가서 정말 크게 수익을 낼 수가 있는 자, 이런 매매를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요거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010-2964-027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히든, 자, 히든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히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찾아놓은 히든코인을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요 히든코인 정말 여러분들께서 많이들 좀 매수를 하시고요. 정말 큰 수익을 이렇게 내시면서 확실하게 여러분들의 계좌를 돌려 세울 수 있는 자, 이런 매매 꼭 좀 진행을 한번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요 히든코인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